안녕하세요, 리바이버입니다. 여러분은 길거리에서 쉽게 볼 수 있는 르노 삼성자동차 전시장의 간판 배경이 노란색이라는 사실을 알고 계신가요? 배경이 노란색이라는 사실만으로도 앞으로의 르노 삼성에서 삼성이라는 이름이 없어질 수도 있다는 것 또한 알고 계셨나요? 이번 영상에서는 르노 삼성 전시장 간판 노란색의 비밀에 대해 이야기해볼까 합니다. 르노 삼성은 이름 그대로 르노와 삼성의 합작 형태의 브랜드입니다. 프랑스의 르노가 2000년 대한민국 자동차 시장에 발을 들이면서 삼성의 브랜드 이미지를 활용하기 위해 합작을 한 것이죠. 물론 이건희 삼성그룹 회장이 자동차 마니아였던 것 또한 르노 삼성이라는 브랜드가 만들어진 이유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르노와 삼성의 관계에서 러브콜을 보낸 것은 르노 쪽이었습니다. 삼성이라는 브랜드명을 사용하는 조건에 국내 완성차 판매 매출의 0.8%의 금액을 르노가 삼성에게 지불해야 한다는 계약 조건에서도 이런 면모를 볼 수 있죠. 한때 르노 삼성차가 잘 나가던 2014년에는 이 금액만 총 100억 원에 달했다고 하니 삼성 이름 하나만 빌려주고 받은 것 치곤 삼성으로서는 나름 쏠쏠한 수익이었을 겁니다. 르노는 삼성과 2000년에 10년 계약을 맺고 2010년에 다시 계약을 10년 연장합니다. 하지만 2015년부터 전국의 르노 삼성 자동차 전시장에 난데없이 노란색 배경이 적용되기 시작했는데요. 지금은 르노 삼성 홈페이지 곳곳에서도 노란색을 찾아볼 수 있습니다. 사진과 같이 노란색 배경에 르노 삼성 엠블럼이 있고 그 옆에는 기존의 하얀색 배경에 파란색 르노 삼성 간판을 함께 적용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르노 삼성의 행보는 곧 2020년에 재계약을 하지 않고 르노 독자 브랜드로서 경영을 하겠다는 것으로 이해할 수 있는데요. 그 이유는 현재 르노의 배경이 노란색이기 때문입니다. 내년부터 삼성의 이름을 완전히 지우게 되면 노란색 배경은 그대로 두고 르노 마크로만 변경하면 되는 것이죠. 결과적으로 르노 입장에서는 브랜드 사용 비용인 매출의 0.8%를 삼성에 지불하지 않아도 됩니다. 또한 국내 시장에서 르노 삼성이라는 인지도와 brand value를 갖추고 있기 때문에 홍보나 마케팅 비용을 크게 줄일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자동차를 디자인할 때 태풍 형상의 르노 삼성 엠블럼을 위한 별도의 설계가 필요 없게 됩니다. 지금까지는 르노 삼성 엠블럼을 위해 트렁크나 보닛이 별도로 설계되는 경우가 있었고 QM3 트렁크는 르노의 트렁크를 그대로 쓰다 보니 어색한 부분도 있었죠. 르노가 독립 브랜드로 국내 자동차 시장에서 성공하기 위해서는 무엇보다도 가격 경쟁력을 높여야 합니다. 르노 삼성 자동차는 SM6와 QM6를 통해 멋진 디자인을 선보였고 르노 닛산의 기술력을 그대로 보여주는 powertrain으로 신뢰도가 나름 높게 평가되고 있습니다. 참고로 르노는 F1 팀을 운영하고 있고 닛산은 엔진의 기술력이 우수한 것으로 정평이 나있죠. 다만 올해를 기점으로 SM3, SM5, SM6가 단종되는 만큼 새로운 모델의 도입이 절실한데요.
해외에서 수입하기보다는 국내에서 생산을 하는 것이 원가 경쟁력이 높기 때문에 국내 생산 모델을 더 확충하는 것에 중점을 둬야 할 것입니다. 한 예로 대우자동차가 GM대우 그리고 현재 쉐보레가 되었다고 하더라도 국내에서 생산을 하는 이상 수입차와 같은 고급차 이미지를 갖추기는 힘든 것처럼 르노 또한 수입차와 경쟁할 것이 아니라 한국 기업인 현대기아차 대비 모든 면에서 경쟁력을 가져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들은 내년에 계약이 만료가 되는 르노와 삼성이 어떤 행보를 걸을 것으로 예상되시나요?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리바이버였습니다. 감사합니다.